안녕하세요. 단타TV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솔져 76이 돼서 가이드 설명드릴게요. 좌시프트 질주, 전방을 향해 빠르게 이동한다. 이 시프트는 내가 어떤 행동을 하기 전까지는 끊기지 않고요. 장전하거나 탄을 발산하거나 이 스킬을 쓰거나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거나 이 스킬은 이제 생체장, 자신과 아군의 생명력을 일정 시간 동안 회복시켜주는 자가 회복이 가능한 이제 캐릭 중에 하나고요. 이렇게 피를 채워주는 범위 안에, 이 범위 안에 아군이 있어도 피를 채우기 때문에 나 혼자만을 위해서 피를 채울 때 쓰지 말고 저 아군도 피가 이제 어느 정도 딸라가지고 피가 좀 줄어들어가지고 위험할 때는 그 아군 옆에다 생체장을 펼쳐준 것도 하나의 센스예요. 그 마우스 오른쪽은 넉백 효과가 있는 유탄 데미지도 정말 세요. 이렇게 시프트 스킬 질주를 통해 가지고 기동성이 정말 좋은 캐릭 중에 하나고요. 빠르게 또 이 캐릭은 이제 중거리에서 강력한 위력을 발동시키는 캐릭이기 때문에 근거리나 원거리는 가급적 자제하시고 중거리라고 하면 이 정도 거리 시프트를 통해 가지고 이상적인 이제 포지션 위치를 잡으셔가지고 딜을 해주시고 위험하다 싶으면 빠지고 이런 식으로 기동성을 살려가지고 움직여 주셔야 하고요. 마우스 오른쪽은 데미지도 세지만 넉백 효과가 있기 때문에 봐요. 밀쳐지죠. 넉백을 통해 가지고 낙사할 수 있는 맵은 낙사도 유도할 수 있는 스킬이고요. 갑자기 이 유탄도 발밑 쪽으로 쏘시는 게 좋아요. 모든 이제 그 적군들 전체 광역으로 줄 수 있는 딜은 가급적 몸통보다는 발끝으로 쏘시는 게 좀 더 맞추기 쉬울 거예요. 평타 자체는 이제 장발수가 25발로 상당히 준수한 캐릭이고요. 이 캐릭에 대해서 또 근데 그 장발이 보시면 5발 이상부터는 이제 그 발수 에임이 조금 벌어지는 이제 그런 현상이 있어가지고 3발 쓰고 평타, 3발 쓰고 마우스 오른쪽, 3발 쓰고 마우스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쿨이 없으면 3발 이렇게 끊어 쓰는 걸 좀 추천드려요. 잘 보시면 요건 밝아가지고 잘 안 보이실 거다. 잘 보시면 3발 정도는 똑같은 이제 에임으로 날아가요. 똑같은 위치로 가죠. 누르고 있어 볼게요. 1점부터 보시면 이제 그 노란색 튕기는 게 조금 범위가 넓어지기 시작하죠. 지금 넓어지죠. 그래가지고 3발, 3발, 3발 정도.
이렇게 끊어 쓰는 거를 추천드려요. 세 발인지 네 발인지 다섯 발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일단 세 발 정도 저는 끊어 쓰는 걸 추천드리고요. 세 발 이상부터 보시면 에임이 흔들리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세 발, 세 발, 만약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 쓰면 세 발, 마우스 오른쪽 눌러주고 세 발. 그 다음에 적군인들이 이제 두 명 정도 있으면 shift를 통해주고 빠르게 전장에서 이탈해 주시고요. 궁은 이제 그 소위 말하는 그 자동으로 에임 해주는 스킬 중에 하나예요. 궁.
목표를 포착했다.
봐요. 난 이쪽으로 이제 보시면 나는 분명히 적군을 향해서 쏘지는 않았는데 적군이 죽죠. 일정 거리 이상은 자동으로 그 장발수가 맞도록, 네, 재장전 시간도 상당히 짧아지는 이제 스킬이기 때문에 궁은 적군이 다수 있을 때는 가장 위력적인 이제 데미지를 보여주는 스킬인데 갑자기 근거리에서 쓰지 말고, 내가 죽어버리면 의미가 없으니까 라인하르트 D나 이런 데 안전한 데서 딜을 궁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피가 일정 부분 따르면 shift로 빠르게 전장 이탈, 그냥 이 스킬을 피해가지고, 만약에 그 좁은 지역에서 적군과 마주쳤을 때는 잠깐 뒤로 빠져가지고 1로 이렇게 좁은 지역이죠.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1대1로 만약에 부딪힌다? 2대1은 갑자기 싸우시면 안 돼요. 1대1로 빨피 이제 피가 많이 적은 적이라면 2대1은 모르겠지만 2를 까주고 짤짤이 이렇게 해주는 식으로, 그러면 적군한테 맞더라도 바로 피가 회복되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한 교전을 이끌어갈 수 있고요. 초보자분들이 가장 이제 쉽게 익숙해질 수 있는 이제 소위 말하는 서든 어택 이런 게임들을 즐겨 하시던 분들이 쉽게 적응할 수 있는 캐릭이에요, 이 캐릭은. 그리고 약간의 꼼수긴 한데 이 마우스 오른쪽 그 포탄에 이제 넉백 현상을 이용해가지고 내 발밑으로 써가지고 내가 점프를 할 수 있어요. 좀 더 높은 점프를 할 수 있어가지고 특정 위치에서는 이걸 통해 가지고 일반적으로 내가 점프로 올라갈 수 없는 거리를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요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거는 근데 차후에 제가 뭐 시간이 되면 공략을 하나 올려드릴게요. 특정 맵마다 유탄을 통해서 점프로 올라갈 수 없는 거리를 올라가는 방법이 있고요. 대시 중에 점프는 이제 대시 중에 점프는 이제 대시가 끊기진 않지만 조금 높은 점프가 가능하긴 해요. 이런 식으로 점프. 그 다음에 적군하고 교전 중에 항상 점프를 통해 가지고 적군들의 에임을 교란해 주고요. 혹시 적을 잡을 수 있는 거라면 점프를 하지 말고 빠르게 이제 조준에 집중해 주시고, 난전일 때는 갑자기 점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물론 점프를 하면서 에임을 적군을 향해 가도록 하는 건 중에 연습을 하셔야겠죠.
목표를 포착했다.
아유, 난 뭐 에임은 이상한데 해도 적군이 맞아요.
표적 화살.
이게 바로 궁이에요. 자동 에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궁은 특정 시간 동안. 교수님 너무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아플 거예요. 오, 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뒤로 빼야 안 되겠다. 정크랫 있네. 아이씨, 두 명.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와서 숨 좀.
Thank you. 고마워요. 밀자, 밀자, 밀자.
목표를 포착했다.
좋았어.
생체장
뒤, 옆에, 옆에, 오른. 아씨. 일곱명 연사 처치? 뒤에서 쏘려고 했는데, 씨. 미끄러져가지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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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대가를 치를 뿐.
고마워.
얘 모른다, 뒤.
석양치.
오, 조심. 아, 누구 하나 저 돌아가 줘야겠는데? 내가 좀 돌아가 볼게.
영웅은 죽지 않아요.
목표를 포착했다.
대가를 치를 뿐.
깔끔해.
동시
이제 다치기 싫으면 다들 여기서 치료해. 목표를 포착했다. 이거 고맙.
이렇게 계속 죠. 니 정신 못 차리도록 계속 긁어줘야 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아씨.
필요한 사람 없나?
뭐야, 아씨. 일단 제대로 맞았네. 나 아니네, 진짜 폭탄 터뜨렸냐.
쓰러뜨려봐라. 다시 일어날 테니. 와서 숨 좀.
갑시다, 갑시다. 안 되겠다, 이거. 오른쪽 포탑 있어요.
뒤를 조심해.
화물 근처에 대형 적 포탑을 파괴.
빼, 빼, 빼. 안 되겠다.
필요한 사람 없나? 적 포탑을
잡았어요, 잡았어요. 포탑 잡았어요. 가면 돼. 아, 또 잡자. 뭔 토르 왜 이리 많아, 얘들?
뭐 6토로야 얘들?
영웅은 죽지 않아.
아니 그런 건 아니네.
목표를 포착했다. 표적투성으로
정크랫 궁 조심해요. 아, 나. 뭔씨 포탑이 이래 많아.
쓰러뜨려봐라.
양심도 없대 얘들.
일어날 테니.
계속 움직입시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 포탑을 발견.
아씨, 다 잡아가는데 저씨.
아직이다.
시프트.
남은 시간 60초.
야, 이거 1층을 못 돌려?
목표를 포착했다. 깔끔. 화물을 확보. 이동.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 변신.
적 포탑 파괴. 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 조심하세요. 남은 시간 30초.
와서 숨좀. 내겐 임무가 있다. 방해하지 마라.
남은 시간 10초.
뭐야 이거.
<laughs> 좋네? <laughs> 미친.